갈아타는 길?
여기야?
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<laughs> 여기다. 아, 유리창에 비쳤다고. 걸을래. 걸을래. 집에 갈래.
다
집에 가고, 집에 보내줘.
집에 보내줘.
집에 보내줘. 집에, 집에, 집에. 어디야?
아.
어.
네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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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얼굴.
다리 무슨 일이에요? <laughs> 너덜너덜해졌어.
이거 봐. 짱이지. 대박이야.
신발을 봐. 대박임.
내 신발을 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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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불.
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
어, 다음날 장난이네. 어째 이래?
살짝 작은데 이것도?
와, 너무 힙해요. 그럼 그 다음.
그냥 좀 얇게 나온 건가 봐.
그러게.
아, 이 디자인.
그럼 패스. 오케이, 다른 거.
아니요, 이거 신고 갈 건데 뜯어주실 수 있나요?
박스는 필요하세요?
아니요, 혹시 신발 벗어주실 수 있나요?
올려주세요.
조금 상관없는데.
영수증 드릴까요?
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. 지쳤다. 응. 지쳤어.
지켜보고 있다.
당신이구나. 불법 촬영자. <laughs> 나를 불법 촬영하고 있는 거 너였구나.
불법, 대놓고 했는데 불법이야? 대놓고 했는데 불법이냐고.
쉐이크 아니야? 진짜.
뭐야, 쉐이크 시켰어?
지대홀.
<laughs> 다 녹았어, 다 녹았어.
아이스크림이 아니었던 건가?
아, 진짜. 와, 진짜 작다. 용가리 6개. 원래? <laughs> 술 냄새.
이분 뽑으신 후에 10개 뽑아주세요.
어때? 좋았냐?
든든 시원해서 좋았어.
아, 더 뒤지겠다. 뒤졌어? 디로디.
나 오늘 진짜 왜 이래? 아, 5개 했는데 4개 5등 나오고 하나 4등 나와서 이거 4등이고 안에 이거가 5등짜리인 것 같아.
와. 어, 어. 오. 어, 어, 어. 음. 아,
까비용. 야, 나 마카롱 이제 확인했는데 크림이 이렇게 녹아가지고
녹았지? 아, <laughs>
사진 너무 찍었는데.
망고? 그냥 망고 치즈 할까? 아니면 팥인절미?
망고, 망고, 망고 먹자.
망고 하나? 응, 그래.
네, 마카롱들.
야, 다 놀렸어. 어, 너의 맘 아파. 왜 메이플 노래가 나올까?
진짜 랜덤인가 보다.
왜 메이플 노래가 <laughs> 어쩌다 나왔지?
까불댔어. 숟가락 안 챙긴 거 아니야?
아니야, 넣었었는데.
아, 나 비교샷 좀 찍어줄게.
아, 밑에 그 빵 그거네? 바나나 푸딩 같은 건가 보다.
아, 브레드 푸딩. 완전 너 짝해줬어.
맛대? 왜?
느끼할 것 같다. 맞아, 뭐, 원래 모든 디저트는 느끼하니까.
이쪽 이거 먹어. 원래 이렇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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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약간 브라우니 느낌? 반죽?
평범하게 맛있어. 와.
What time is it now?
2 p.m.
2 p.m. <laughs>